오늘은 음, KS C IEC 육공육공일 다시 일 구 장, 십 장, 십일 장에 대해서 간략하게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구 장은 엠이기기의 기계적 위해 요인에 대한 보호, 구 점 일 절 엠이기기의 기계적 위해 요인. 어, 의료기기가 이제 구동부가 이제 없는 것도 물론 있지만, 어, 뭐 많은 경우 구동부들이 어, 있다고 봐야 되겠습니다. 어, 사람이 이제 손으로 직접 움직이는 것들은 기계적 위해 요인으로 뭐 이렇게 보지는 않는데, 의료기기 자중이 이제 좀 그 무거운 거, 그런 부분을 뭐 환자가 든다든지 사용자가 이렇게 들어야 되는 그런 구조라면, 어, 그런 것들은 또 기계적 위해 요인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뭐 의사가 어, 외과 수술을 위해서 메스를 사용한다. 그럴 때 이제 그 메스의 기계적 위해 요인을 막아야 되느냐? 그거는 아니죠. 그러니까 사람이 직접 칼을 이렇게 사용하거나 의료기기의 어떤 부분을 움직이거나 하는 것들은 어, 기본적으로는 기계적 위해 요인으로 보지는 않습니다. 어, 근데 이제 뭐, 뭐 이제 사람이 여러 번 이렇게 이제 에너지를 축적해서 뭐 칼이, 칼이나 구동부를 움직이게 한다면 그 구동부는 물론 위해 요인으로 어, 봐야 됩니다. 그런 부분을 뭐 모터나 유공압을 사용하지 않더라도 사람이 그냥 손으로 하더라도 누적된 에너지를 만들어서 어, 구동부를 움직이게 된다 그러면 기계적 위해 요인으로 볼 수 있습니다. 어, 구 점 이 절 가동부에 관련된 기계적 위해 요인. 가동부의 종류가 뭐 회전하는 것도 있고 직선 운동하는 것도 있고 뭐 자유낙하는 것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자중에 의해서 포텐셜 에너지가 높아지는 것도 있고, 환자가 올라간 상태에서 또는 뭐 환자를 지지하고 있는 상태에서 움직일 수도 있어요. 다 이제 위해 요인으로 봐야 되겠죠. 그런 가동부들은. 구 점 삼 절 표면, 모서리 및 가장자리와 관련된 기계적 위해 요인. 뭐 보통 면돌림이 잘 안 돼 있는 부분들은 뭐 손이 베거나 뭐 이렇게 찰과상을 입거나 그럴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을 잘 마무리해야 된다. 어 근데 이제 기계마다 이제 사용하는 재질이 다르고 표면 처리 그리고 이제 면돌림하는 정도가 기준이 다르기 때문에, 아, 여기서 이렇게 요구사항으로 이런 이제 뭐 기계적 위해 요인이 있으니 이제 뭐 그런 부분을 판정해라 이렇게 돼 있지만, 어, 실질적인 그 시험 방법이나 판정 기준은 어, 좀 애매한 부분이 있어서 위험관리 대상이기도 합니다. 이런 부분들은. 어, 구 점 사 절 불안정 위해 요인. 이제 그 stability라고 해서 안정성이 있어야 이제 되는데, 성능에 이제 치중하다 보면 사용자 인터페이스를 좀 중점에 두다 보면 어, 이제 무게중심이 좀 위로 올라오는 경우가 있거든요. 의료기기들이 unstability가 되는 거죠. 약간 불안정한 경우가 발생할 수 있어요. 그럴 경우에는 이제 뭐 제품 밑에다가 이제 무게추를 좀 안에다 넣어놓는다든지 웨이트를 해서 이제 무게중심이 위로 쏠리지 않게 해서 이제 이게 전도되거나 넘어지는 그런 일이 이제 발생하지 않게 해야 됩니다. 구 점 오 절 비산물의 위해 요인. 이게 보통 이제 고속 구동을 하는 그 부분들이 좀 있거든요. 이제 뭐 예를 들어서 이제 뭐 원심 분리기 같은 경우는 굉장히 이제 뭐 고속으로 돌아가겠죠. 뭐 다른 의료기기도 있겠지만요. 어, 그런 부분들이 특정 부분과 부딪히거나 아니면 이제 돌아가는 그 축에 걸려있는 날개라든지 이런 게 깨지면 외장을 뚫고 이제 이 나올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되게 위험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위해 요인을 어, 분석해야 된다. 관리해야 된다. 구 점 육 절 음향 에너지 및 진동. 어, 이제 음향은 이제 자주파부터 고주파까지 그 소리 에너지가 이제 전달이 되는 건데, 이게 사람이 이제 가청주파수 대역에 있는 경우는 이제 좀 시끄럽다고 얘기를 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이십 킬로미터 넘어가는 것들은 이제 초음파 대역인데, 이제 보통은 이제 그 영상 진단 장치를 할 때 초음파를 이제 사용을 하죠. 근데 초음파도 이제 이거는 이제 뭐 가청주파수 대역처럼 귀에 대한 어떤 위험은 아니죠. 근데 이제 초음파 같은 경우는 몸 내부를 이제 진단하기 위해서, 어, 초음파를 이제 그 몸 내부로 쏴보는 거기 때문에, 쏴서 양이, 반사량이나 이제 어떤 그런 형태를 보고 진단을 하는 거, 영상 진단을 하는 거기 때문에, 음, 이것도 이제 안에 진공 상태, 기포, 뭐 이런 위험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도 이제 그런 위험이 없는지 이제 확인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진동. 음, 진동도, 어, 이게 이제 계속 반복적으로 일어나는 진동은 이제 스트레스를 많이 준다고 봐야 되거든요. 환자나 사용자에게. 그러니까 이런 것들도 이제 위험관리 대상이 되겠죠. 다음에 구 점 칠 절 공기압 및 수압을 받는 압력용기 및 부분. 뭐 대부분은 이제 의료기기가 전기를 동력으로 쓰는데, 뭐 공압이나 수압을 사용하는 경우도 많거든요. 어, 이제 공, 공압 같은 경우는 뭐 치과에서 많이 사용을 하죠. 어, 어쨌든 공압이든 수압이든 이제 대기압보다 높은 압력을 운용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제 뭐 피팅이 빠지거나 구멍이 나거나 하면, 깨지거나 하면은 안전상에 이제 영향을 줄, 줄 수도 있기 때문에 반드시 여기서 발생하는 위험은 확인을 해야 된다. 구 점 팔 절 지지 시스템과 관련한 기계적 위해 요인. 이게 현수장치라 그래서 뭐 천장에다 매다는 의료기기, 그러니까 뭐 대표적으로 이제 뭐 수술등이나 수술용 모니터 뭐 이런 것들 천장에다 많이 달죠. 뭐 벽에다가도 이제 뭐 진료용이라든지 가료용 이제 등 같은 것도 많이 천장에다가 하고, 컨트롤러, 뭐 수술방 같은데 컨트롤러들 이제 벽에다 많이 이렇게 걸어 놓는 경우들도 있, 있고요. 엠알아이나 뭐 수술 침대라든지 이런 것들은 이제 어, 바닥에다 지지를 하고 환자가 직접 올라가죠. 그 안전율이 좀 높아야죠. 체중이 이제 예를 들어서 백 킬로그램이다 환자가. 그러면은 그 다이나믹 포스를 어, 감안해서 안전율을 뭐 다섯 배, 일곱 배 견딜 수 있는지를 확인하는 뭐 그런 내용들이 있다고 봐야 될 것. 뭐 천장에다 다는 현수 시스템도 이제 달아보겠죠. 자중보다 뭐 다섯 배, 일곱 배, 여덟 배 뭐 이런 식으로. 이게 환자가 직접 올라가거나 환자를 밑에다 두고 그 의료행위를 하는 것들이기 때문에 어 이게 떨어지거나 무너지면은 되게 위험합니다. 이제 조심해야 되겠죠. 구 장은 이 정도고요. 그 다음에 십 장은 이제 원치 않는 과도한 방사선 위해 요인에 대한 보호. 위에서 말씀드린 뭐 음파나 진동이나 이런 것들은 진동을 이제 줘서 생기는 문제인데, 이 방사선 위해 요인은 기계적으로 영향을 주는 게 아니라 그 원자가 그 전리되는 위험입니다. 이게 그러니까 어 원자가 깨져서 X선이 방사가 되는 거죠. 네, 이런 알파, 베타, 감마선을 이제 임의로 방출을 시키는 거죠. 근데 그게 이제 부작용이 많으니까 위해 요인이 이제 되는 거고요. X선 방사 같은 경우 인위적으로 만들어서 방사, 촬영을 하기 위해서 방사라는 거라 아, 부작용이 따르죠. 어쩔 수 없이. 이제 방사선 양이라, 노출되는 방사선 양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그 기준치 이하로 그 관리가 돼야 되겠죠. 십 점 이 절은 알파, 베타, 감마, 중성, 중성자선 및 기타의 입자선. 뭐 자연계에도 이렇게 이제 뭐 X선 방사처럼 사람들이 인위적으로 만들어내는 것뿐만 아니라 자연계에도 태양풍으로부터 밀려 들어오는 알파, 베타, 감마선이나 중성자선 및 기타 입자선들이 있죠. 그래서 이런 거에 영향을 받는 의료기기들이 있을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요구사항이나 시험 방법이나 이제 판정 기준이 있다기보다는 이런 것들은 우리 제품에 이런 것들에 의한 위험이 있는지 자체적으로 위험관리를 해서, 어, 대응을 해야 되는, 위험 통제를 해야 되는 그러한 내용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마이크로파 방사선, 이게 이제 우리 그 전자레인지나 아니면 이제 군사용 뭐 레이더 이런 데에서 많이 쓰는 게 이제 마이크로파인데, 이제 보통은 이제 노출이 안 되게끔 전자레인지 같은 경우도 노출이 안 되게 잘 돼 있죠. 그리고 뭐 레이더, 군사용 레이더 같은 경우는 이제 멀리 떨어져 있고, 어, 근데 이제 의료에서도 이 마이크로파를 사용을 하게 되면 의도적으로 만약에 노출이 되는 거라면 위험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어, 십 점 삼 절의 기준을 따라야 한다. 십 점 사 절 레이저. 레이저를 사용하는 파장들이 이제 뭐 몇 가지 파장대들이 있는데, 이제 보통 이제 뭐 수술용으로 많이 쓰이죠, 레이저가. 얘도 이제 인용 규격에 따라서 인증난, 검증된, 어, 레이저 다이오드나, 어, 기구물 또는 제품을 사용을 해야 된다. 기타 가시 전자파 방사선, 음, 요거는 이제 전자파는 십칠 절에서 이제 하는 건데요. 이제 전자, 요 기타 가시 전자파 방사선에 대해서는 자세한 내용은 십 점 오 절 가서 확인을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십 점 육 절 적외선, 십 점 칠 절 자외선. 어, 적외선, 그러니까 이제 뭐 우리 가시광선을 기준으로 파장이 짧은 쪽은 자외선이고 뭐 긴 쪽은 적외선인데요. 그러니까 자외선이나 적외선도 그 다양한 의료 목적으로 이제 사용이 되는데요. 또 어느 정도 노출되면 안 되는 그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어, 그런 부분에 대해서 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 장이었고요. 그 다음에 십일 장. 십일 장은 과온 및 기타 위해 요인에 대한 보호. 엠이기기 과온 십일 점 일 절. 뭐 이제 사용하다 보면 제품이 이제 온도가 많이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잠깐 사용을 해야 되는데 뭐 연속적으로 계속 사용을 하면 음, 이제 과온 될 수 있죠. 예. 그리고 십일 점 이 절 화재 방지. 보통 의료기기에서 화재가 나는 경우는 이제 뭐 과전류에 의한 화재가 많거든요. 너무 높은 전류가 흐르다 보면 그 높은 전류 주변으로 온도가 올라가게 되고, 뭐 절연재질이라든지 불이 붙을 수 있는 이제 그러한 재질들이 있을 경우에 좀 화재의 위험이 있다. 이제 그거에 대한 요구사항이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엠이기기의 방화 외장에 대한 구조적 요구사항. 이제 방화용 enclosure라고 하는데요. Fire enclosure라고 하는데, 어, 이제 안에서 이제 뭐 과전류, 그러니까 쇼트 나거나 단락되면 이제 뭐 좀 과전류 되겠죠. 그래서 이제 뭐 불이 날 수가 있는데, 뭐 착화가 되더라도 외장에서 이제 잘 막아주면 이제 문제가 없다, 이렇게 보는 거고요. 그 외장에 이제 타공이 돼 있거나 그러면 이제 그쪽으로 불이 번져 이제 나갈 수가 있기 때문에 밑바닥에 이제 구멍을 뚫고 그러면 그런 현상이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방화용 외장에 대한 구조적인 요구사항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십일 점 사 절 가연성 마취제와 함께 사용을 위하, 의도한 엠이기기. 그러니까 가연성 마취제를 사용하는 뭐 의료기기가 있죠. 약물 주입하는 경우인데, 옛날에는 이제 약물 주입용 그 수동으로 이제 주사기가 있었는데, 뭐 그렇게 하면요 이제 뭐 화재가 나진 않겠죠. 아무리 가연성이어도 손으로 주사를 하는 거니까. 근데 요즘에는 이제 뭐 이렇게 handpiece형으로 돼 있어서 마취제를 카트리지로 이렇게 제작을 해서 약물, 약물 주사 장치죠. 거기다 이제 카트리지를 넣고 주사를 하는 그런 경우들이, 그런 제품들이 많이 나오죠. 그래서 가연성이 있을 경우에는 가연성 마취제와 이렇게 함께 사용할 경우에는 뭐 이제 어떤 조심해야 되는 내용들이 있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십일 점 오 절 가연성 물질과 함께 사용을 의도한 엠이기기. 가연성 마취제도 그렇고 가연성 물질도 그렇고 화재가 날 만한 그런 요소들이 충분히 있다고 보는 거죠. 십일 점 육 절 넘침, 유출, 노출 또는 아, 물 또는 미립자 물질의 침입, 청소, 소독, 멸균 및 엠이기기와 함께 사용하는 물질과의 적합성. 물이나 오일이나 이제 이런 것들이 그 뭐 순환을 하거나 뭐 사용을 하면은 줄기도 하고 이제 투입을 하면은 이제 뭐 차기도 하고 그럴 텐데, 이런 유량이, 이런 유량이 컨트롤이 안 되면 넘칠 수도 있고, 또 이제 실링이 잘 안 되면 누설이나 유출이 일어날 수도 있고, 외부에 이제 물이나 뭐 먼지가 이제 들어와서 성능을 떨어뜨릴 수도 있겠죠. 그 다음에 이제 뭐 청소를 하는데 이제 뭐 청소나 소독을 하는데 어, 적합하지 않은 방법, 이제 뭐 제품에 손상을 주는 그런 청소나 소독 방법, 뭐 멸균도 마찬가지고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적절한지 봐야 되겠습니다. 다음 십일 점 칠 절 생체 적합성. 생체 적합성은 이제 따로 이제, 이제 인용 규-, 인용 표준이 있죠. 이제 아이에스오 일공구구삼 시리즈가 있어서 거기서 이제 생체 적합성을 확인을 하게 되고요. 다음에 십일 점 팔 절 전원 공급, 공급 전원의 차단. 전원을 차단할 때 이제 뭐 적절한 방법으로 차단을 음, 해야 될 거고요. 자세한 내용은 십이 점 팔 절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